자, 여기 명령어에서 여기다 하나 추가하면 되죠. Search라고 해주고요. 자, 가만 생각해보면 검색을 하려면 먼저 검색 키워드가 입력이 돼야 되겠죠? 뭘로 검색할지. 자, 근데 이름으로 검색하기로 했으니까 검색할 이름을 해주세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받아주시고 search name. 자, 그 다음에 입력을 받은 걸 가지고 이런 거 하나 또 만들어야겠죠? 자, 어차피 여러 개의 조회 결과가 필요한 거니까 요 select 문으로 요거랑 가장, 가장 비슷할 거예요. 그죠? 요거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붙여넣고요. 자, 얘는 요거 처리 안 했네. 아, 돼 있구나. 자, 이제 select a address by search 이런 느낌으로. 자, 그리고 여기 SQL 같은 경우는 where 그 다음에 이름이잖아요, 그죠? name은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죠? 뭐 이순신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건데 여기를 이제 잘라서 이렇게 해줘야죠. Name으로 받아주고요. 여기서 넘겨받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런 끝이에요. 자, 근데 여기 name이 있네요. Search name으로 바꿀게요. 아이고. 자, 이렇게 바꿔주시고 나머지는 뭐 그냥 두면 됩니다. 어차피 결과는 똑같이 리스트랑 비슷하게 나와야 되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select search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뭐가 나온다? Array list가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 <clears throat> 출력해주는 거 여기 있잖아요. 그죠? 자, 얘를 두 번 <clears throat> 복사해서 쓰시면 별로 안 좋죠. 그래서 print addr 받아주고 이렇게 해주면 되죠. 여기서도 이걸로 print addr로 출력을 해주시고 아까 그 리스트에도 이걸로 출력을 해주면 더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구현을 해봤고요. 되는지 테스트 할 건데 요거 안 키신 분들은 꼭 켜주시고 MySQL. 자, 일단 리스트는 잘 나오죠. 어제 딱 3명까지 저장을 해놨었어요. 아, 2명이군요. 자, add 한번 하고요. <clears throat> 자, 뭐 이런 식으로 한 명 더 넣어볼게요. 이씨. 자, 그리고 서치하면 되죠, 이렇게. 자, 서치했을 때, 자, 이렇게 이순신 치면 이순신만 나오죠. 그죠? 다시 이렇게 이왕 치면 이왕만 나오고. 자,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해보고 싶어요. 서치 2. 자, 2라고 하면은 아무것도 안 나오죠. 당연히 2라는 이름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가 보통 검색을 할 때는 이렇게 검색 안 하죠. 정확히 딱 일치하는 것만 찾는 게 아니라 포함된 결과를 찾는 거잖아요. 요건 지금 그거를 반영을 못하고 있어요. SQL에서 이렇게 equal을 치면은 이건 두 개 양쪽이 같을 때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name이 이왕과 같다라고 하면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포함시키는 거는 찾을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검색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제 SQL에서 요걸 아셔야 돼요. 자, 특정 문자가 포함된 결과 찾기. 자, 요거 우리가 자바로 구현했을 때는 contains라는, 그죠? string의 contains라는 기능을 사용했는데, 자, 여기서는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T underbar addr. 자, 우리가 이렇게 찾았었죠? name은 뭐 이순신.
자, 이렇게 찾았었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안 나온다라는 게 문제였죠? 자, 그때 뭐만 바꿔주면 되냐면 요 equal 있죠, equal. equal을 like로만 바꿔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끝난 게 아니에요. 자, 이게 검색 키워드고요. 우리가 EC, 그죠? EC로 시작하는 거. E로 시작하는 거. 근데 E로 시작하는 걸 수도 있고 E로 끝나는 걸 수도 있고 그냥 그 문장 중간에 그냥 E가 포함된 걸 수도 있고, 그죠? 우리가 원하는 게 그렇게 경우의 수가 많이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이 퍼센트로 다른 문자를 표현을 하고요. 요 키워드를 퍼센트 기호랑 잘 조합을 해서 결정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뭐예요? 앞에도 글자가 아무 글자나 있으면 되는 거고 뒤에도 아무 글자나 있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중간에만 E라는 글자가 있으면 그걸 검색 대상으로 삼겠다라는 거죠. 자, 근데 제가 퍼센트를 이 뒤에 걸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그럼 뭐예요? 앞에는 글자가 오고 어떤 글자가 와도 상관없지만 끝은 뭐다? E로 끝나야 된다. 그런 의미가 돼요. 아무것도 없죠. E로 끝나는 게 없으니까. 그리고 E 다음에 퍼센트가 오면 일단 뒤에는 어떤 글자가 와도 상관없지만 시작은 뭐가 된다? E로 시작해야 된다. 그렇죠? 그럼 EC 나오죠? EC만. 자, 비슷하게 이렇게 이제 순으로 해볼게요. 순. 자, 이순신 한 명만 나오죠. 근데 이제 순이 이순신 가운데, 글자 가운데 있지만 어쨌든 문장 어디에든 순이라는 게 포함만 돼 있으면 검색 대상으로 삼겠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나오죠. 순으로 끝나야 된다라는 거고, 이렇게 하면 순으로 시작해야 된다라는 거고, 보통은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해요. 그래서 양쪽에 퍼센트를 붙여서 어디든 이 키워드가 포함만 되면 검색 대상에 넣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검색 같은 거 할 때 많이 씁니다. 이 like. 자, equal과 like 차이 잘 기억을 해주시고, 그럼 우리 프로그램에서도 여기서 like랑 퍼센트로 좀 바꿔야겠죠. 자, 여기 equal을 <clears throat> like로 바꿔야죠. like로 바꾸고 여기에다가 퍼센트 넣어줘야죠. 이렇게.
자, 이씨만 한번 검색해 볼게요. 자, 그럼 딱 이씨만 나오죠. 이제 홍길동, 임꺽정은 이제 걸러졌어요. 자, 뭐 이런 느낌으로 검색까지 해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자바 프로그램과 이 SQL을 적절하게 잘 이용을 하셔서 원하는 기능들을 다 만드실 수가 있어요. 물론 이 SQL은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계속 살펴볼 겁니다.